와, 이번 주 코스트코 진짜 선 넘었습니다. 거를 타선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살림맨입니다. 오늘도 코스트코에서 구매해온 제품들 보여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베이커리 신상부터 치즈, 건강식품, 간편식품, 그리고 엄청 기대했는데 실망한 음료까지 궁금해하실 만한 상품들 모아 모아 준비했으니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사야 될 신상, 걸러야 될 신상, 그리고 모르고 지나쳤던 숨겨진 꿀템들, 거기에 기다리고 기다리신 테크노젤과 센타스타 역대 최저가 특집전 공구 소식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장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준비했으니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시고, 그리고 영상 내 추천템은 중간에 어렵게 캡처하지 마시고 영상 제일 뒤 캡처타임 편하게 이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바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신상 홉홉 어니언 번입니다. 베이글집에서 나온 어니언 번이라뇨. 베이커리 코너 신상은 못 참죠. 가격은 구천구백구십 원이었고요. 제품 뒤에는 더욱 맛있게 드시려면 오 분 백육십 도 삼 분, 프라이팬 약불에서 앞뒤로 오 분, 전자레인지 용기에 담아 이십 초라고 쓰여있고, 크, 이거 명언인데요. 빵이 가장 맛있는 시간은 오늘입니다. 그래서 전 오늘 바로 먹어볼 건데, 이런 네모난 어니언 번이 총 여덟 개가 들어있고 개봉하자마자 어니언 향이 스르륵 함께 올라옵니다. 앞뒤 이렇게 잘 구워져 있고 프라이드 어니언이 중간중간 송송 박혀있어요. 빵을 뜯어보면 약간 마른 듯하게 푸스 뜯기고요. 바로 한입 먹어보면 역시 베이글집이라 그런지 베이글 식감입니다. 어니언 번을 보자마자 생각난 레시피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중 한 가지는 바로바로 장안의 화제였던 전남친 토스트를 어니언 번 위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어니언 번, 크림치즈, 블루베리 잼, 블루베리 끝! 어니언 번을 반으로 갈라주시고 크림치즈 가져와서 한 면에 스르륵 맛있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다른 한 면엔 블루베리 잼을 넉넉히 발라주시고 블루베리도 넉넉히 올려주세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넣고 이십 초 조리해주시면 땡! 데워진 빵을 가져와서 덮어주신 뒤 한 입 딱 먹어주면 와, 이게 왜 전남친한테까지 연락해서 레시피를 받았는지 알 것 같은 맛있는 맛이었고요. 어니언 향이 살짝 가려지기는 한데 너무 맛있어서 아마 또 해드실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레시피는 치즈폭탄 어니언 번입니다. 사실 오늘 저 치팅 데이거든요. 피자가 먹고 싶었지만 참고 참아 이걸로 결정했는데, 준비물은 어니언 번에 냉장고에 들어있는 치즈들, 체다치즈, 멕시칸 blended 치즈, 그라나 파다노 플레이크, 그리고 버터 두 덩이 준비했습니다. 이 또한 반 갈라서 버터 올려주시고 체다치즈 한 장, 그라나 파다노 플레이크 톡톡톡 올려주시고 다른 면엔 blended 치즈 넉넉히 올려준 후 F로 go go go! F에 넣어 백팔십 도에 십 분 정도 세팅해두고 익을 때까지 지켜보았는데 육, 칠 분 정도면 맛있게 녹습니다. F에서 꺼내는 순간 이거 비주얼 한번 보세요. 치팅 데이 치고 좀 약한가 싶었지만 그래도 비주얼 보고 너무 만족합니다. 바로 덮어서 동대문 토스트 스타일로 대각선으로 잘라준 뒤 안쪽 보시면 치즈들이 그득그득 잘 녹았죠. 한 입 먹어보면 그냥 웃음 터지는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서 우유 가져올까 하다가 아 맞다 맞다 오늘 치팅 데이니까 맥주 가져와서 그냥 딱 이 맛입니다. 진짜 내장 파괴 끄득끄득. 근데 맛있으니까 오늘만 먹고 내일부터 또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요즘 덥고 습하고 스트레스 많이 쌓이는데 스트레스 풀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치즈폭탄 어니언 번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니언 번 그냥 먹기보다는 구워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식감도 그렇고 어디에나 잘 어울릴 제품이라 저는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역시 코스트코 베이커리는 실망 안 시켜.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차돌박이 냉이 된장찌개입니다. 사실 된장찌개를 사먹지는 않지만 캠핑 갈 때 가져가기 좋겠다 싶어서 한번 구매해봤는데요. 고깃집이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했고 가격은 만 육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된장찌개에 차돌박이와 냉이 넣으면 맛있는 거 다 들어간 거잖아요. 고깃집에서 먹던 된장찌개를 간편식으로 출시한 제품인 것 같았고 직접 끓여서 드셔도 되고 중탕도 가능하고 전자레인지까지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대파나 버섯, 부추 등 재료들을 더 추가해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적혀 있었고요. 봉투를 뜯어 개봉해보면 이렇게 팔백 그램짜리 두 봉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냄비에 담아서 내용물 보여드리면 속재료들이 제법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았고요. 한번 바로 끓여볼게요. 된장찌개가 끓기 시작했을 때는 저는 팽이버섯 그리고 청양고추를 썰어서 추가해 주었는데 비주얼과 냄새는 기가 막힙니다. 다 끓인 된장찌개 가져와서 보여드리면 아까는 잘 안 보였던 차돌박이들도 제법 들어있었고 그릇에 담아서 봐보면 감자, 두부, 냉이 등 건더기도 넉넉히 들어있지만 추가 재료를 넣어주면 더욱 풍성해져서 재료 추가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로 한 입 먹었는데 오, 진짜 고깃집 된장찌개 맛이 나요. 구수하니 상당히 맛있고 밥에 딱 비벼 먹어도 오, 정말 맛있어요. 사실 큰 기대 안 했는데 재료도 넉넉하고 차돌박이가 딱 들어가서 그 고기 국물 살짝 느끼하지만 과하지 않고 구수한 맛과 섞인 고깃집 된장찌개 맛이에요. 밥에 재료 올려 김 싸 먹어도 너무 맛있고 김치랑 김만 가져와서 먹어도 둘이서 든든한 한 끼가 될 양입니다. 간편식이라 재료 준비 귀찮으실 때 꺼내 드시거나 캠핑 가실 때 들고 가시기에도 아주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사실 된장찌개야 사먹는 일이 없긴 한데 의외로 맛있어서 한 번쯤 드셔보시기엔 좋은 것 같아요. 가끔 간편조리식도 애용하시는 분들께는 추천! 아, 그리고 이십사일부터 시작되는 베개 끝판왕 테크노젤, 그리고 삼십일일부터 시작되는 센타스타 특집전 준비했는데요. 본사에 직접 방문하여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혜택과 가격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평생 팔십삼 세 기준 평균 이십칠 년 동안 수면을 한다고 하는데요. 베개 하나만 바꿔줘도 매일매일 아침에 컨디션이 달라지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독일 의료기업이 직접 선택한 그 베개, 독일의 기술력과 이탈리아의 장인정신으로 백 퍼센트 현지에서 생산되고 매번 홈쇼핑 완판은 물론 부모님 바꿔드리니 평생 받아본 선물 중에 최고라고 칭찬받은 인생 베개 테크노젤, 일주일간 써보시고 안 맞으시면 무료 반품 혜택까지 준비 중이니 알림 신청 잊지 마시고, 센타스타는 뭐 다들 알고 계시죠? 오직 살림맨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구성, 절대 다시는 없을 진짜 마지막 최저가 가격과 혜택으로 준비했습니다. 잘 아시는 여름 전용 썸머 글로우부터 신세계 백화점 동일 상품 클라우드 라인들을 퀸 사이즈 하나 구매하셔도 여름 이불에 필로우 두 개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는 구성, 아니 사실 거기에 추가 이벤트까지 더 준비했어요. 정말 미친 혜택이니만큼 테크노젤과 센타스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 및 고정 댓글 알림 신청 잊지 마세요. 제가 테크노젤, 센타스타 본사와 함께 적어도 십 년간은 베개, 이불 걱정 없으시도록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 이십사일, 삼십일일 coming soon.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신상 그라나 파다노 플레이크입니다. 평소 영상에서 자주 등장한 갈아 쓰던 그라나 파다노 치즈의 플레이크 버전이 코스트코에도 출시했더라고요. 제 최애 치즈 중 하나이기도 하고 궁금해서 바로 집어왔는데요. 가격은 만 삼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그라나 파다노 치즈는 일명 치즈의 왕이라고 불리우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와 비슷한 종류의 치즈로 고가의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대비 가격이 저렴한 편으로 부드럽고 은은한 향이 일품인 치즈입니다. 제품 개봉해보면 백 그램짜리 세 통 구성이고요. 안쪽을 보시면 정사각형 모양으로 얇게 슬라이스된 치즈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치즈를 활용한 간단하지만 맛보장 활용법 몇 가지 추천드리자면, 첫 번째는 언제 어디에 내놔도 비주얼로 압도하는 그라나 파다노 관자구이. 재료는 심플한데요. 버터에 관자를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주시고 관자 위에 바질 페스토 살짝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라나 파다노 플레이크들을 두세 장씩 그 위에 덮어주고 발사믹 글레이즈 몇 방울 톡톡 올려주면 끝인데요. 비주얼도 파인 다이닝 느낌 나죠. 정말 간단한데 이게 맛이 너무 미쳤습니다. 버터 관자구이에 바질과 그라나 파다노 치즈의 풍미, 그리고 발사믹 소스가 자칫 느끼할 수 있는 요리를 느끼하지 않게 딱 잡아주는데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정말 정말 간단한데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는 일품 요리 맛을 경험하실 수 있어서 손님 초대 요리로 절대 실패 없는 강추 레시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게 또 풍미가 좋다 보니 트러플이랑도 조합이 아주 좋은데요. 버섯만 살짝 썰어 올리브오일에 볶아주고 딸리아텔레 파스타면에 지난번 소개시켜드린 트러플 and 치즈 소스 넣고 간단하게 파스타 만들어주었고, 그라나 파다노 플레이크 취향껏 위에 올려주면 풍미 폭발 파스타 완성. 이게 그라나 파다노 치즈가 완성된 뜨거운 파스타 위에 살짝 녹으면서 눅진하게 트러플 향과 팍 입안으로 들어오는데 풍미 가득한 파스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궁합이고, 느끼함을 좀 잡기 위해 페페론치노 몇 개 쪼개 넣어주셔도 정말 만족하실 제품이에요. 이외에 샐러드에 몇 개 뿌려서 올리브오일이랑 화이트 발사믹 등 가볍게 드레싱 쳐서 먹기에도 정말 괜찮고, 샌드위치나 크래커와 함께 또는 간단하게 와인 안주로 생으로 몇 개만 집어 먹어도 너무 좋아서 저희 와이프는 심심하면 꺼내서 몇 개씩 집어 먹더라고요. 활용할 것도 정말 많고 치즈 좋아하시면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하실 수 있는 치즈라 혹시 아직이신 분들 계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자신있게 강추드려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매주 업데이트되는 코스트코의 신상, 추천템, 세일 정보, 활용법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코나 커피입니다. 하와이 빅아일랜드 코나 지역에서 재배되는 원두로 만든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급 아라비카 커피인데요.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하와이에 가면 아침부터 줄 서 먹는 커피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캔이긴 하지만 궁금해서 한 박스 집어왔습니다. 가격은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었고요. 집에 와서 보니 십 퍼센트 정도의 코나 커피만 들어있다고 쓰여있는, 아 어쩐지 가격이 괜찮더라니. 알아보니 코나 커피가 워낙 고가라 저렴한 가격으로 코나 커피의 향만 느낄 수 있게 만든 제품이라고 하고, 법적으로 최소 십 퍼센트는 들어가야 코나 블렌드라는 이름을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품 열어보면 열두 캔이 들어있고 캔당 삼백삼십칠 밀리리터입니다. 캔도 뭔가 브라운 계열의 나무와 꽃이 알로하 하와이 느낌 물씬 나요. 맛도 중요하니 일단 얼음컵 가져와서 따라보겠습니다. 색은 뭔가 좀 애매한 물이 많이 섞여있는 느낌이었고 캔이 커서 양은 많더라고요. 향을 최대한 느껴보려고 했는데 크게 다른 느낌은 없었고, 마셔봤는데 제가 너무 기대했나요? 일반 캔 커피들과 크게 다른 느낌을 잘 받지는 못했어요. 제가 코나 커피 오리지널을 못 먹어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크게 뭔가 와 뭔가 달라, 향이 달라 이런 느낌은 못 받아서 추천을 드리기는 애매할 것 같고, 디저트도 가져와서 먹어봤는데 이번엔 실패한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 제가 맛을 잘 몰라서 그런 걸지도 모르니 코나커피 드셔보신 분들의 의견 너무 필요합니다. 코나커피도 드셔보시고 이 제품도 드셔보신 분들은 어떠셨는지 댓글 좀 부탁드리고요. 코나커피를 떠나 그냥 커피 자체만으로 보았을 때는 제 개인적인 평가는 그저 그랬어서 재구매 의사는 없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카무트입니다. 저속 노화식단, 다이어트 등이 유행하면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고대 곡물 중 하나인데요. 카무트는 일반 밀보다 영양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기로 유명하며 거기에 아미노산, 마그네슘, 셀레늄, 아연, 비타민 비군이 풍부해서 고단백 고영양 곡물인데요. 항산화 작용에도 좋고 심혈관 건강, 혈당 조절에도 유리해서 요즘 쌀과 함께 섞어 먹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이 킬로그램에 만 칠천이백구십 원이고요. 원산지는 캐나다산입니다. 제품 보시면 이런 갈색의 길쭉한 쌀 모양이고요. 지퍼백 처리가 되어 있긴 하지만 전 바로 박현에서 진공 보관해두는 편입니다. 요게 쌀과 혼합해서 밥으로 지어 먹기도 너무 좋지만 솥밥해 먹으면 식감도 좋고 딱이더라고요. 여름 원기 회복 겸 카무트를 이용한 문어 카무트 솥밥 레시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카무트 식감이 처음에 적응이 안 되실 수 있으니 일반 쌀 이 대 카무트 일 비율로 추천을 드리고요. 백오십 밀리리터 쌀 두 컵, 백오십 밀리리터 카무트 한 컵 넣고 흐르는 물에 잘 섞어서 씻어주시고 삼십 분 정도 불려줍니다. 불리는 동안 필요한 재료 보여드리면 일단 자숙문어 삼백오십 그램 정도 준비했고요. 얇게 썬 부추 한 줌 준비해주었고 버터 두 덩이, 쯔유, 참기름, 깨 끝입니다. 먼저 문어를 먹기 좋게 전부 썰어주셔도 좋지만 전 비주얼을 살리기 위해 다리 두 개 정도만 잘라서 준비했고요. 나머지 문어들은 사이사이 칼집을 내줄 겁니다. 일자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내주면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솥밥을 할 냄비에 버터를 넣어주고 문어를 넣고 일, 이 분 정도 버터향이 충분히 들어가게 볶아주시고 다시 빼줍니다. 그리고 남은 버터에 잘라둔 문어들을 넣고 이 분 정도 볶아주시고요. 그 후에 불려둔 쌀과 카무트를 넣고 쌀이 투명해질 때까지 함께 볶아줍니다. 쌀과 카무트가 볶아지면 쯔유 세 스푼 투입, 물은 쌀과 카무트의 총량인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일 대일 넣어주셔도 좋으나 문어에서 물이 많이 나와서 전 삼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잘 저어서 강불로 끓여줍니다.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인 후에 십오 분 정도 끓여주시고요. 그리고 솥밥을 만드는 동안 양념장을 준비해주겠습니다. 간장 다섯 스푼, 다진 파 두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아가베 시럽, 없으시면 올리고당도 오케이. 그리고 깨까지 준비해주면 끝! 간장이랑 다진 파, 다진 마늘 다 넣어주시고 아가베 시럽 한 스푼, 통깨 한 스푼 넣어서 섞어주면 양념장도 준비 끝! 준비해서 조금 기다리다 보면 솥밥이 완성이 될 텐데 잘 됐어요. 거기에 아까부터 기다리고 계신 문어 올려주시고요. 부추를 사이드로 맛있게 보기 좋게 이쁘게 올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불을 끄시고 뚜껑 닫고 십 분간 뜸을 들여주세요. 와, 근데 전 이 십 분이 왜 이렇게 긴 건지 너무 힘든 시간을 버텨내면 완성이 되고요. 뚜껑 열고 참기름 넉넉하게 둘러주시고 깨 뿌려서 마무리해주시면 아주 근사한 문어 카무트 솥밥이 완성이 됩니다. 너무 맛있겠죠? 문어만 살짝 사이드로 빼고 섞어 보여드리면 문어에 부추에 카무트에 참기름까지 추가되니 고소한 향이 딱 올라오는데 빨리 그릇 가져서 양만큼 옮겨 담아주시고 문어다리도 하나 잘라서 얹어주면 보기에도 너무 좋고 맛도 너무 좋은 세네 가족이 먹기 좋은 한 끼가 완성이 됩니다. 이제 먹어볼 건데요. 문어를 잘라서 양념장 넣고 비벼서 먹는데 진짜 고소하고 일단 카무트 식감이 겉은 탱글하면서 속은 쫀득하니 식감이 정말 좋아요. 현미보다는 부드러워서 통밀보다는 쫄깃한데 이게 딱 쌀이랑 잘 어울려져서 요즘 엄청 빠져있고 전 사실 이 대일로 추천을 드렸으나 요즘 식감에 빠져서 일 대일로 밥을 지어 먹기도 합니다. 버터에 구워진 문어에 간장 베이스 소스까지 더해져서 여름에 기력 회복하기 딱 좋은 메뉴가 문어 카무트 솥밥인 것 같아요. 저희 모두 저속노화와 건강, 평생 가져가야 할 정말 중요한 키워드인데 소화 잘 되고 고단백 고영양 카무트와 함께 건강 챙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추천해주실 만한 카무트 활용법이 있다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저희 모두 함께 맛도 건강도 챙겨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구매해온 제품들 보여드려 보았고요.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 장 보시는데 담으시는 재료들과 제품들이 완전히 바뀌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런저런 궁금해하실 만한 제품들, 신상들 빠르게 구매해서 구매 전에 궁금했던 점 풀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정보들 모아 모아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고 저도 기회가 된다면 구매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베개 끝판왕 테크노젤부터 다다음 주에 진행되는 센타스타까지 본사와 함께 믿을 수 없는 구성과 혜택으로 준비했습니다. 테크노젤의 경우 직접 일주일 사용해보시고 맞지 않는다면 바로 무료 반품 조건으로 체험하실 수 있는 혜택도 있으니 이번 기회에 끝판왕 베개 한번 꼭 체험해보셨으면 좋겠고, 센타스타 사계절부터 여름 이불까지 몇 년 절대 이불 걱정 없게 진짜 좋은 혜택 플러스 본사에서도 자신있게 말씀해주신 역대 최저가로 준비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및 설명란 링크 타고 가셔서 알림 신청해주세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 준비했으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이번 한 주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업데이트되는 코스트코의 신상, 추천템, 활용법, 세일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즐거운 한 주 되세요. 바이! 이어지는 캡처타임!